어, 예, 삼뚝.
인명이 너 앞대가리 필요 없냐?
보정기인데?
오케이. 이제 다 턴 거 같은데?
음, 얼추.
소염기면 달게 받을게.
아 뭐야. 소염기 하나 주웠는데 버렸는데?
아니, 소음기.
아 소음기. 소음기 내가 써야지.
소음기 나 달라니까?
어 소, 소염기 두 개 먹어가지고.
약 먹다가
음.
여기
넣을 텐데.
이백 미터 돼 보이는데?
나랑 은재랑 있고 우리 지금 엔더블유 쪽 언덕도 봐야 돼.
아, 나 또, 또 메딕하게 생겼네.
그쪽에 한 지금 어 사람 올라간다.
왜 뭐 많아?
새끼.
어, 난 자꾸 성보다 진통제랑 드링크를 네 개 네 개 먹었어.
아, 지금 에스이 방향에도 지금 둘이 있어.
나 지금 삼삼이.
하나 사사.
이거 밀베 엔딩 느낌이 나는데
기절.
나이스.
냄새가 막 나는데.
붙는 애들 봐줘야 돼요. S. 제가
진짜 보.
아, 사삼칠.
희망이야.
좀 좁지 않나?
졸라 많다.
앞에 고라니 개새끼들아.
와, 뭐야? 어? 언덕 위에.
총 없어? 엠십육 들고 있네. 엠십육 들고 있진 않.
나 아니, 아까 뭐 에이케이 든다며.
고라니 개새끼들아. 아니 근데 필요 없다 그래가지고 탄 나눌라고.
어? 언덕 위에. 나이스.
나이스.
즉사 즉사.
사망이야. 뭐야? 꺼져보셈.
아씨.
자리는 좋거든? 야 미친.
아까 그거 드리프트로 치워 죽인 거 봤는데 존나 웃기네.
아, 비켜봐.
<laughs> 하늘 위로 올라가.
뚝배기 깨기 전에 빨리 비켜라.
아, 아까 드리프트 키 존나 웃겼다 진짜.
뭐가 좋아 여기? 아, 아씨.
봤어요, 이거?
뭐요?
야 이
어떻게 봤어?
네 명이 들어가기 좀 좁지 않나?
개새 아니 저 영상 유튜브 올리고 있어.
앞에
아,
고라니 개새끼들아.
아, 제 거요?
두 명 친 거야?
두 명, 두 명.
네.
확 꺾어갖고, 이명이가.
응, 대탄 있네.
와,
존나 웃기네.
개머, 개머리판 필요한 사람.
내가 버린 거야.
그래. 알았다.
형 일로 와봐.
왜?
왜, 왜 펌프를 들고 있어?
이거 내가 아까 이걸로 한 방에 죽였어.
어?
나도.
조끼 벗어봐.
왜?
벗어봐.
꺼져.
조끼랑 바꿀래, 머리랑?
이거랑 바꾸자, 네 머리랑.
형 머리랑 바꾸자.
아씨, 나 일렙 뚝배기 필요한데.
내가 내가 이긴다.
뭐야? <clears throat> 형 그거 나 안경 줘.
뭐?
내 거 무테 선글라스 줄게. 멋있다.
어, 저기 우아지 있네.
있어. <clears throat>
이거 안경 존나 멋있지.
뽀로로 안경이다 이거. 여기 털었어? 아, 열려있네.
다 털렸어. 아, 교회 안 털었다.
어?
저기 주님의 이름으로 카구팔 나와.
뭐라고?
턴 거 같다 이제.
잠깐만, 기도하고 들어가.
간다.
기도하고.
아멘. 아멘. 좀 더 안전하지 싶은데.
와.
응 없어.
아 이거 기름도 씨.
응 없어.
아, 이거 보물고블린도 녹화돼 있다.
나가나가네.
아, 기름통 있어요. 오기만 하면 돼. 오기만 하면 돼. 그 포친키 아래쪽에서 보물고블린 우아즈 타고 온 애들.
음.
고불고불린.
존나 웃겼다 진짜.
분명 위에, 위에 없다 템. 네, 열 <clears throat>
에스알 대탄 없나?
삼갑바 삼뚝 이렇게 갖다 준 애들.
으악!
어? 여기 삼렙 가방 일 층에.
우리 다 삼 렙이야.
아 진짜?
여기 열려 있는 것 같아.
어, 아까
헐.
여기로.
뭐야.
네.
그
은,
쪽도 열려.
배당
은지 형도 삼 렙이었어.
개부자네.
배당 가발 주더라고. 아까 배달해 주더라고 삼렙 가방을.
택배 왔어요.
차 소리, 차 소리.
앞대가리 남음?
나 보정기 남아.
오케이.
내가 줄 게 많아 지금.
아 저 개 엠포 개머리판 좀.
어, 저 있다. 발견.
개머리판 버렸어요. 아 아니네, 먹었네 다시.
이백오십오.
그냥 가는 것 같은데.
바위, 바위 뒤, 바위 뒤로 갔어.
나 육십 발.
천천히 가고 있어, 쟤네.
뭐야, 왜 내려?
뒤에 차, 뒤에 차.
이제 슬슬
야, 삼십
이백 미터, 이백
이동해야 돼.
발 일단 버렸다.
미터.
기절.
오른쪽, 오른쪽.
와,
컷, 컷, 컷. 죽였어, 죽였어. 쟤 다 죽었어.
오른쪽 하나 더. 아니야, 아니야. 더 있어.
어, 뭐야.
지금, 지금 한 명 더 기절시켰고, 그럼 또 있다는 거잖아.
어, 아, 저 뒤에 있던 애가 한 명 따라가는 애였구나, 그냥. 한 명, 뭐야, 씨발. 한 명 직사했는데?
뭐 하면
즉사 아니야. 그거 기절시켰어, 기절.
아니, 한 명 내가 뒤에 잡은 애 직사했다고.
아, 그래?
어.
그리고 내가 한 명 더 죽였는데 기절이었어. 저기 있다.
굿.
네, 기절, 기절kill이야, 기절kill.
경기장 온다.
적당히, 적당히 하고 빠지는 게 이거 아픈 건데.
어, 나 다시야 먹으려 그랬지.
<clears throat> 이제 이거 떨군다, 소염기. 떨궜다, 여기.
꼈어. 고고.
식구 어딨지, 진짜?
너 차 탈 거야?
응. 아니?
어디로 가?
가.
어디로? 안으로 일단 들어간다.
여기, 여, 아, 여기 다시야
연기야 거기 도랑.
아이쿠 이런.
오, 있다. 오른쪽, 오른쪽.
응, 확인 확인. 뭐야 이거?
쟤 뭐지? 아, 못하는 애들인가 보다.
어? 저 앞에 다시야 보였어?
봤어, 보고 있어.
어, 잠깐만.
<laughs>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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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오씨. 대박이네.
대박이네.
내리는 게 나을걸? 내려서 잡아요, 그냥. 다 죽였다.
<laughs> 뭐야?
오 킬, 오 킬.
뭐야?
먹어요, 먹어. 가서 먹어.
이따다키마스.
<laughs> 치인 애가 더 웃기다. <laughs> 누가 치였어? 쿠키파?
인규.
에스알, 에스알 대탄 있으면 먹어줘.
네, 오케이.
아, 이거 진짜 부통령이라니까, 우리.
아니, 아니면 카구팔 있으면 먹어줘. 카구팔.
오, 팔 배율 있다.
그런 게 있을 리가. 팔 배율.
에스알 대탄 먹었어.
네.
어, 있어?
뭐 있어.
있는 게 더 신기하다.
카구팔은 없어요?
카구팔 미니야, 미니.
미니 있다, 미니.
아, 나 미니 끼고 있어.
어?
에스알 소, 소음기 있다, 에스알 소음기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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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, 언제 차 왔다? 아,
나야, 나, 나.
아, 깜짝이야.
이거구나. 에스알 소음기 있네.
두 개 있어, 소음기.
도란맨. 상, 진통제, 대탄, 보정기 있고, 개꿀.
여기 에스알 대탄하고 떨굴게. 소음기하고 대탄.
아, 이거 아깝네. 빨리 죽어가지고. 이런 보물고블린을 놓치다니.
아, 나 뚝배기 바꿔야지, 참.
밀배 가야 되네.
삼렙 가방 기본으로 다 갖고 있는 것 같아.
나 총 바꿔야 되지.
왜 다 못 들어?
수직 손잡이.
이제 슬슬 가자.
음,
이거 아프다.
갑시다. 비켜.
아, 야, 이거 체력 없는 거다, 임명아. 같이 가자, 그거. 뭐야, 은재 그 체력 없는 건데? <clears throat>
갈아탈라고.
아저씨, 이거 왜 이렇게 느려요? 미친.
조용히 해.
<laughs>
죽을 것 같으면 얘기해.
기다가 왜? 죽여버리게? 박아버리게?
아니 그냥 얘기만 하라고.
이게?
어, 들어줄게.
<coughs>
일단 해안가로.
배 없는 것 같은데.
아 이거 배 없으면 힘든데 저거. 저기 다리에 무조건 있어.
배, 배 아닌가?
다리에 무조건 있다고. 씨. 배 떠난다.
배 없다. 한 대가 가고 있네요.
오케이.
뭐해 뭐해.
수영해 수영해.
그 물 밑으로 가요, 물 밑으로.
<laughs> 다 막 해마처럼 가네.
차에서 난, 난 니가 해마처럼 가는데.
인규만 해마처럼 가. 인규, 인규만.
<laughs>
존나 쏘네 여기.
좆된다 이거.
저기 보트 내린 애들이 쏘는 거.
어, 씨발 잠깐만. 선생님 숨차! 숨찬다고? 씨발.
오케이, 자기장 딱 여기로 와, 여기로. 다음 자기장 제발 저 끝에만 안 걸리면 된다.
집 뛴다. 파란 핑 쪽에 뛰고 있어 애들.
저기 뛰고 있네, 에스이.
예.
한 놈인가?
그놈.
파란 핑에도 있고.
응? 저 앞에 헤엄치는데 한 명?
음, 아, 어, 어디든 다 있어 지금.
친.
자, 이제 우린 물 안에서 좀 오래 있어야 될 거야.
어, 저기 또 언덕 위에도 있다.
응.
예.
여기도 있네.
개 많아요.
야, 우리 앞에 헤엄치는 애 어떡하지?
괜찮아요. 쟤네 저거 죽을 거예요 아마. 지금 저 헤엄치는 애를 노리고 있고 언덕 위에서.
왼쪽에 더 있어요, 그리고.
우리는 걔, 우리는 걔네 쏠 때 빨리 올라가야 돼.
아, 지금 쭈그려 앉아있어. 헤엄, 헤엄치는 애, 앞쪽에 있는 애는, 아, 헤엄치는 애를 안 봐. 저거 죽여야 되지 않을까?
뭐 보는 거지 도대체?
오 씨발.
예, 올라가. 올- 어, 헤엄치는 애, 헤엄치는 애 내려왔다.
얘네 둘 다 죽여야 될 거야. 얘 둘이, 둘이 친구인 것 같아.
응.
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나이스.
그 왼쪽에 두 명 있었거든요? 거기? 네, 그쪽에. 한 명 더 있어.
아, 존나 안 맞네.
뭐야?
나이스.
킬 감사.
뛰어야 된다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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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존나 뛰어. 구상이랑 그것만 들고 튀어요. Consume하고. 존나 뛰어, 빨리.
오, 씨발, 잠깐만.
다리에 쏜다, 다리.
나 뒤지겠네, 이거.
아니야, 이게 뛰면 앉아.
안 죽어. 지금 못 맞춰. 도핑하고 가는 게 맘 편해.
<clears throat>
그래, 쳐 맞아도 피가 차지. 다리 쟤네는 차 타고 씨, 왼쪽에 있- 오른쪽에도 있을 거고.
다리 이제 쟤네 다 건너왔다.
빤스런, 빤스런. 쿠편이 빤스런. 그거 존나 아프, 이제. <clears throat>
와, 돌았, 돌았다, 이거.
앞에 다시, 앞에 유에이지 있다.
왜 이렇게 아파?
이거
씨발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에너지 반 되면 구상 빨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
아니, 반 안, 반대 안 빨아도 돼요. 반대 안 빨아도 돼.
난 안정권. 쏜다, 씨. 오른편.
오우 씨.
씨.
내려, 내려, 내려. 위치 확인 좀. 아, 저 확인.
나 쏜다, 나 쏜다.
저기 발견. 이백사십 방향.
오.
쟤네 둘 다 뚝배기 깠어요. <laughs> 그냥, 그냥 타요. 제, 이 채 채우고 빨리 타요. 이거 차 타고 쟤네, 쟤네로 붙을 거니까 빨리 빨리 빨리.
이게 살았어? 이게 살았어?
응, 나 살았어.
빨리 타요, 빨리 타요.
오케이.
고고고고고고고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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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가자.
총 꺼내고. <clears throat>
쟤네 쪽으로, 쟤네 쪽으로 붙을 거야.
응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있다. 너브맵 있다.
어, 차, 아, 씨발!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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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오.
나 뒤진다. 아, 씨.
아, 씨발, 기절.
잠시만요.
지금 한 명 살리고.
지금 삼십사
수류탄
한 명 다운.
초야.
던져도 될 것 같아. 수류탄 던져봐요. <clears throat> 둘.
오케이. 마침내인데?
오케이, good.
한 명, 한 명. 둘, 둘.
어, 나무에 걸렸다.
음.
오케이, 한 명 기절.
나이스.
아, 너무 갔어, 너무 갔어, 너무 갔어.
그냥 버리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삼 초 남았어.
오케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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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야 돼.
나이스.
뛰어.
아, 못, 못 살리겠다.
<laughs> 빤스런 오진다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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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죄송합니다.
No, no. 따라라.
차 터지고 뒤질 각인데? <laughs>
오케이, 사냥 시작.
사냥을 시작하지.
아이씨, 또 넘어가야 되네, 씨.
사 대 일 대 일?
각이다. 사 대 일 대 일 각이다 이거.
음, 사 대 일 대 일인데, 이거.
씨, 엎드리는 건 줄 알았네. 저 위에 있나? 어우, 씨.
어, 저, <gasps>
오씨. <laughs>
어, 잘 가.
어? What?
저기 언덕 위에 있다, 언덕 위에.
이런 덕받아.
이거 차, 차 터져서 죽은 거네.
아니,
아니, 아니, 튕겨서.
맞아.
아니야, 수류탄이 맞아준 거 아니야?
아,
근데
수류탄, 수류탄.
술탄인데 튕겼는데 너무 밑이라서.
아니, 튕겨서.
백이십, 백이십 방향에 한 번 더, 백이십 방향에 한 번 더. 아, 칠십오 방향에 하면 칠십오. 아까 그 문 쪽. 제 네모 문 쪽에서 구하러 가더라고. 그쪽으로.
시체인데, 저거.
아니, 아까 그쪽으로 구하러 기었어. 그쪽 언덕. 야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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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 거, 오른쪽, 살짝, 살짝 오른쪽. 어, 그 대가리.
어, 있다, 어, 있다.
어, 두 명이다.
둘이네.
어?
지, 지 동료 거 먹으러 가다가 저렇게 했나 본데.
아, 자기장, 씨.
오, 피.
둘 다 기절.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피가 없어갖고.
도핑해야 돼, 지금.
죽겠다.
아, 멀다.
죽겠는데? 아, 이거 뭐야.
죽진 않는데.
또 빨고.
아, 제발 쏘지마, 쏘지마.
쟤도 죽겠네. 어, 위에.
아, 쟤도 자기장 바뀌다. 어, 뭐야?
<laughs>
개, 개꿀.